다 치우고 아, 새재민속품 경매장 아, 실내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저 밖에 그 저 분재하시던 청남대 사장님이 이 두 점을 빼놓고 안 했답니다. 이거 저 요새 이거 인기 많지요? 이건 깨진 게 아니고 꿀 때, 가마에서 꿀 때 자연적으로 이렇게 찌 터진 거죠. 예, 자연, 자연적인 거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. 예, 다 꾸인 거기 때문에. 자, 두 점 만 출합니다. 만, 만, 만 하겠어요? 예, 이만 갑니다. 이만, 이만. 이게 비쌉니다, 의외로.
얼른 얼른 가질러 가요.
어, 이런 물건이 의외로 비싸요. 이만 갑니다. 이만, 만 오천.
뒤로 빼.
예, 이만 갑니다. 이만. 뭘 뒤로 빼. 기왕 올렸는데. 이만 하면 돼요? 안 돼, 얼마나 돼?
육십만 이상 나와야지 저기 귀한 거야 저런 건.
제 귀한 건데 집에, 집에 가져가시라고 그래.
커피숍 같은데 이런 거요. 저희 집에 큰 거 더 잘 가야지 가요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천안에서 왔고요. 저는 충청도 말로 그러죠. 아버지 돌 굴러 알고 그래지 요새 돌 피했습니다. 그렇게 얘기합니다. 예, 경상도보다 더 억수로 빨리 합니다. 저는. 두 번 딱 외치고 아니면 그냥 내려갑니다. 그리고 이상 있는 물건은 나중에 말씀하시면 제가 자세하게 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이 살 수 없는 가격을 최대한의 노력해서 변하지 않는 마음, 성실한 마음. 저는 유튜브 있는 데만 다녀요. 왜냐면요, 육십칠 년도에 지금 나이로는 예순한 살의 여동생이 결혼을 하나밖에 없어요. 여동생을 찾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그래 저도 지금 장애인에다가 환자예요. 그 조금나마 여러분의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왔습니다. 좀 전에 어제 와가지고 또 처음에 오자마자 또 행사 있대요. 예, 자, 구경도 많이 했고요. 요 코드 좀 주세요. 코드, 저기 코드. 예? 저기 코드.
올리세요. 이쪽 이기로 가야 돼. 밑에.
아, 이거 하나 꽂아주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. 네. 네. 자, 코로나 때문에 한참 우리 국민들이 걱정하는데요. 코로나에 고치는 방법은요, 여러분이 편식 않고 잘 드시면은 모든 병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. 잘 드셔야만이 그게 하나의 불로초입니다. 무슨 말씀 아시겠죠? 자, 불로초란 약이 원래 없어요. 영양에. 자, 잘만 드시면 최고고요. 내 입에 맞는 것만 드시지 마시고 내 입에 안 맞는 것이 자기 몸에 최고의 이거입니다. 그런 음식을 가리지 말고 잘 골고루 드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일 소원 성취하시고요. 복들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유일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엘이디 들어갑니다. 자, 동부화재에서 나왔고요. 오억 보험 가입되어 있습니다. 자, 시중에서 하나 살려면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이죠.
자, 세 개만. 하나, 둘. 더 서시면 뺍니다. 자, 세 개 또만. 여러분이 살 수 없는 가격 제가 드립니다. 제가 그 충청도 말이 상당히 빨라요.
요거 소품값은 내가 다 드릴게요.
칼, 칼, 칼 여기 있을 걸로 돼.
자, 두 번째 나가고요.
네, 그거는 주십시오.
자, 세 번째. 자, 요 사모님.
이거 시중에서 한 개 만 원이에요.
자, 이거 썩, 썩는 거는 거 아니니까요. 사다 놓고 나중에 쓰세요. 자, 화장실 다 놔두면 되죠. 화장실에. 자, 오, 보험 가입됐으니까요. 안심하고 쓰시면 돼요. 자,
제가 더.
저쪽 사모님. 자, 마지막 한 분. 자, 여기 사모님. 자, 손 들었는데 못 사신 분이요. 사장님이요? 가위바위보 한번 합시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그래요? 자, 가위바위보. 하나 남아서 드리려고 그러는 거야. 가위바위보. 가위 뭐 내실 거예요? 나 주먹 낼게. 가위바위보. 솔직해서 좋아. 자, 드려요. 이거 하나 남, 남았기 때문에 제가 서비스로 드리는 겁니다. 자, 제가 설명하는 걸 잘 듣고요. 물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합니다. 자, 이거는 Made in Korea. 자, 국산이고요. 외국으로 수출하는 겁니다. 자, 이거 체인 스프레이예요. 여러분, 자동차 운전하시면서 거의 체인 안 갖고 다니시죠? 자, 눈이 많이 왔을 때 바퀴에다 한번 칙 뿌리면은 차가우면 차가울수록 접착력이 무지하게 강해집니다. 그러나 오래는 못 써. 한번 뿌리고 뭐 하루 종일 쓸 것 같으면 무지하게 비싸게. 예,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저녁에 들어가실 때 유리에 성에 끼죠? 아침이라면 끓고 할 필요 없어요. 한번 칙 뿌리면요, 성에도 안 끼고 아침에 나와서 뿌려도 안 끼는 겁니다. 자, 요거를 이렇게 만원 팔았는데요. 오늘 처음 온 김에 자, 같은 회사 겁니다. 자, 코팅제. 누구나 사람이나 모든 것은 코팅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. 그래야 기름칠하고 닦고야 좋은 겁니다. 자, 이거는 유리 세정제. 이거 한번 뿌리면요, 와이퍼 안 움직여도 물이 분산해서 위로 푹 올라갑니다. 자, 이거는 자, 왁스인데요. 한번 칠하고 닦으면요, 나이트 하려다가 나무나 확 긁어도 절대 안 긁혀요. 만약에 긁히면 내 그 자리에서 보상 백 배 해준다. 이렇게 자부심 갖고 갑니다. 자, 요거 만 원, 이거 만 원인데 두 장에 만 몇 개 없어요. 두 장만 하나. 자, 두 장 만씩 드리세요. 자, 다음에 이렇게 못 드려요. 자, 두 장만.
자, 국산이고요. 국산을 이용해 주셔야만이 중소기업이 살고 우리 국민들이 살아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렇죠? 예. 자, 이것이 화분입니다. 화분. 물 먹는 컵이 아니라 화분이에요. 예. 여기 꽃 씨앗 있고요. 자, 이게, 이게 뭐라 그러지? 티, 티비 종류지, 이게.
구역도
예, 구염토. 자, 요거를 넣고 요 씨앗을 뿌리면요.
팔면서 그것도 모르고 팔박해요.
예. 예쁜 꽃이 나옵니다. 자, 만!
하나, 둘.
자, 지금 소름 드신 분들 여섯 개씩 줘. 아, 내 맘이요. 자, 늦게 드신 분들은 다섯 개 주고, 두 빵은 줬어요. 드릴게요. 자, 여섯 개만.
땀 닦는 거요, 땀 닦는 거.
꽃 향도 좋고요. 상당히 이쁩니다. 허브, 허브. 자, 물만 뿌려놓고 가만히 있으면 다 나와.
하나 더.
자, 총무님 한번 갖다 키워봐요.
던져, 던져, 그냥.
물건을 던지는 거 아닙니다. 자, 여기 앞에 계신 여성분 한번 갖다 키워요. 예. 이쪽 다 앞에 계신 분 한번 갖다 키워요. 내 마음이야, 내 마음. 자, 민식아만 빨리 가져가. 울지 말고. 아이, 왜? 우리 집사람이 아, 더 안 준다고. 그래, 이거 팔려고 다 줘. 자, 여기 여자들만 줘. 예. 스톱. 스톱, 스톱, 스톱. 자, 지금 사가신 분 손 들어봐요. 지금 삼 분. 자, 하나씩 더 줘, 삼 분. 삼 분만. 자, 삼 분만 하나씩 더 줘요.
다 샀어, 뭘.
자, 삼 분만 샀어요?
아, 이거 산대,
네, 삼 분만.
여기 있잖아요, 저기.
어? 어디요? 자, 여기 저기 저, 저 회장님, 샀대.
자, 또 한 번.
자, 가죽 잠바. 자, 여자 겁니다. 어깨 구십. 누가, 삼, 충분히 한번 입어봐요. 입어서 맞으면 누나 거요. 빨리 빨리 입어요. 빨리 시간 없어. 빨리 빨리 입어야지. 저기 뭐야. 또 앞으로 나와야지. 잠깐 나와야지. 예, 모델 해야지. 공짜 어딨어.
딱 맞네.
한 바퀴 돌아야 된다.
자, 됐어요? 자, 일수수모 가격. 만! 하나, 둘, 셋. 아, 구십이라 할수록 여자 막 저기 맞는 거야. 자, 만원에, 만! 만! 뭐 벗어요. 하나도 안 팔렸어. 모델도. 아니, 모델도 그렇게 못이야.
두 채만.
자, 이거로 가져가.
그 조용. 이게 저 우리 민식이 엄마 거요.
예. 제가 구만을 했습니다. 야, 북참하네. 예. 자, 만 갑니다. 만. 요런 거는 좀 지어주이소, 만카만. 예, 감사합니다. 자, 태극문입니다. 자, 만 오천 갑니다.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. 드릴까? 예, 감사합니다. 장사하신 데서 이 가죽이에요, 가죽. 자, 쉽게 갈게요. 한 개 만만 해가 이만 갑니다. 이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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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람나무랍니다. 요 붕인데, 요 우리나라 거예요. 우리나라 거라 그러니. 예쁘네요. 붕이 요 집에 갖다 놓으면 밤에도 돈 들어오고, 뭐 낮에도 돈 들어오고, 누워 있어도 낮에 낮잠 주무시도 돈 들어옵니다. 자, 한 마리 만만해가 이만 갑니다. 통나무예요. 통나무. 이거는 좀 이따 또 한번 해봅시다. 나 놨다. 반응 없는 거는. 와, 따야 좋다. 동이다. 예, 뭐 아래. 예, 여기 여자분이 골프 치다가 돈 많은 남자하고 만나가 가쁜지 남자 한 분만 요렇게 계시네. 예, 요거는 집에 가 나사로 대가 있으니까 돌리가 꼽으면 됩니다. 자, 제가 팔만 찍고 십만 갑니다. 동입니다. 동. 신작이 아니고 연대가 좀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포, 어, 저 뭐고, 동 닦는 수세미가 이렇게 예쁘게 닦아 놓으셨네. 자, 십만 갑니다. 십만. 손 한번 들어보이소. 안 드릴게. 걱정하지 말고.
십이만.
십이만 감사하시고, 좀 아시는 분이다. 이거 십이만 찍는 거 보이긴. 자, 십오 갑니다. 십오. 십오. 이게 한 상에 사십오만 원짜리입니다. 이거 여자분만 계시면은. 예, 시중에서는 육십씩 돌아가더라고요. 자, 십오 갑니다. 십오. 십오. 선생님 한 번 더 찍어 보이소. 어느 분이 찍은지 모르겠더만. 자, 열세 가볼게요. 그러면 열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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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그 얼마 찍었죠?
누가? 아, 사장님 찍었구나. 아, 그렇지. 역시 장사하신 분은 요까지만 딱 찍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나중에 요까지 오면은 수수료 주고 다음은 만 원이라도 남겨가는 거예요. 자, 손님 중에 열너희 한번 찾아보고 안 되면 일해야 돼. 저는 잘 못났지만도 이 모자 스마도 인물이 괜찮더라고. 예, 괜찮지, 그지? 예, 예. 나중에 선물 드릴게. 저 가지고 가지를 못해요. 좋습니다. 나무 통나무를 다 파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데 집에 가가 비비 오일을 한번 쫙 묻히면은 정말 예뻐요. 제가 여기서 지난번에 삼만 오천 주고 사가 집에 엔틱으로 하나 걸어놨어요. 그거를 친구가 추석에 놀러와가지고 오만 원에 달라 그래. 줘버렸어. <laughs> 자, 저렴하게 출발할게요. 삼만, 삼만. 자, 이만 갈게요. 그러면 이만. 아, 손님들 좀 찍어주이소. 이런 거. 이만 가면 퍼뜩 손 들어주시고 이래야 되는. 만 감사하시고, 감 제가 이만 찍고. 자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. 이거 이만 밖에 안 나와. 야, 또 요거 기름매가 똑같은 놈은 또 다른 놈 사가갔네. 예. 아이고, 우리나라 대감리, 어흠, 가는 영의정, 장의정. 자, 그만 만버튼 출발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는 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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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 감사하시고. 자, 이만, 이, 이만, 이만.
개동백나무 개.
야, 이거 밑에 뿌리 나무를, 이 뿌리 색깔 그냥 있네요. 다 담았는데 수공비도 안 나오겠다. 이만, 이만. 얘는 이만 돼도 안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오늘 목기는, 어?
꺾어봐요, 꺾어봐. 꺾어봐.
그거, 만 오천, 만 오천, 만 오천. 감사합니다.
이 나무가 좋은 나무.
예.
이게 동백이래, 개동백.
개동백이래.
이쪽에서 지, 이쪽에서는 짓동나무라 그러고, 설악산 쪽에서는 짓동나무라 그러고 개동백이라 그러고 그래.
우리나라. 아, 짓동나무 가야 알겠다. 자, 저도 만 오천 나가세요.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 드릴게요.
작가가 다 만든 건데.
아우, 그럼요. 목도장 하나 파도 사천 원인가 그래 하던데. 자, 만 오천. 만 오천. 골동품 사시려고 목기를 안 하시네.
쌍으로 가봐, 쌍으로 가, 쌍으로 가봐.
상으로. 자, 두 개 삼만.
어, 이렇게 맞춰봐, 쌍이 되나? 맞네.
자꾸 맞네. 애꾸는 삼만. 삼만. 이만 오천, 그나마. 이만 오천.
아, 안 나왔어요.
이만 나왔어요? 이만도 안 나와?
자, 이만 해볼게요. 그러면 한 개 만만. 이만. 이만. 반응이 한 번도 없다. 제가 육만 찍어 들어갈게요. 자, 사만씩 해가 팔만 갑니다. 팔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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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십만 원 넘습니다. 이 물건은. 물건, 자, 밑바닥 한번 보십시오. 좋아요. 예. 자, 팔만. 칠만. 칠만. 손님 칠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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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짝 안 한다. 이것도 다음에 한번 더 합시다. 다는 팔 수 없으니까 우리가. 자, 거북이.
이거 향나무
우리 저, 예?
향나무.
향나무.
진짜 나.
향나무입니다. 한상입니다. 무게도 무거워요. 향나무. 집에 갖다 놔도 냄새가 그냥 솔솔 납니다. 자, 저렴하게 갈게요. 제가 한 마리 이만, 이만 찍고 사만, 오만 갑니다. 오만. 오만. 거북이 한 마리에 오만이면 이거 이만 오천 원 밖에 안 칩니다. 자, 한 상에 오만. 오만. 제가 한 상에 아침에 육만 주고 사놨어요. 자, 저렴하게 오늘 손님들한테는 저렴하게 안 줄 것 같아. 오만이라도. 자, 한 상에 오만. 오만.